서울시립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 이상익 원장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이상익입니다.
예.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 일단 어떤 곳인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은 우리 장애인 생산품 판매 활성화를 위해서 중증 장애인 일자리 창출과 소득 향상을 위해서 장애인 생산품과 관련해서 상담, 판촉, 홍보, 개발, 조달 사업 및 중증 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지원에 관한 사업을 하는 곳입니다.
예. 음. 예. 그 전국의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이 얼마나 될까요?
지금 저희 서울을 비롯해서 17개 광역시도에 1개소씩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럼 17개는 있는 거네요.
아, 네, 그렇죠. 네, 네.
예, 예, 예. 뭐 시설마다 규모도 좀 다를 것 같은데 서울 같은 경우는 좀 클 것 같고 지역의 도시들은 좀 아무 상대적으로 작을 것 같은데 원장님께서 이끌고 계시는 시설은 서울시 산하 시설인 만큼 전국적으로 규모가 가장 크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제일 크고요. 저희가 작년 기준으로 장애인 생산품 판매액이 약 한 150억 원 규모이고요.
음. 어우, 예, 예. 네네네.
전체 70명 인력 중에서 한 15분 정도가 장애인분들이 계시고요.
음. 아, 실제로. 네네네.
예, 저희 본부하고 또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경영지원센터, 그리고 서울시청점을 비롯해서 6개 그 카페형 장애인 생산품 홍보 전시장인 행복플러스 가게가 있습니다.
음. 예, 예. 음. 그렇군요. 예.
네.
이제 원장님께서 지난해에 6대 원장으로 이제 취임을 하셨는데, 뭐 저랑은 이제 그 전에부터 <laughs> 인연이 좀 맺었었기 때문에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죽전 직업재활원장으로도 계셨었고 또 끝으로는 저 한국자활복지개발원에서 실무를 또 담당하셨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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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활복지개발원은 어떤 곳인지도 좀 말씀해 주시죠.
자활복지개발원은 이제 그 경제적으로 어려운 수급자 및 차상위자분들의 자립과 자활을 지원하는 기관인데요.
음, 음,
일반적으로 사회복지 분야에서는 재활, 자립, 자활이 이게 각 영역별로 중첩돼서 이제 사용되는 경향이 좀 있어요.
음. 아, 맞아요. 예, 예, 예.
재활은 주로 이제 장애인분들의 이제 신체적이고 정신적이고 또 교육적이고 의료적이고 사회심리적인 또는 직업재활을 회복을 도모하는 그런 과정으로, 또 자립은 신변이나 일상생활이나 경제생활에서 남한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설 수 있게 하는 거.
음, 음, 예, 음, 음,
그다음에 자활은 자기 힘으로 스스로 살아갈 수 있도록 경제적인 독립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사실 뭐 자활, 재활, 자립 비슷하게도 쓰이고 또 어떤 때는 명확하게 구분해서 쓰기도 하는데 근데 이제 장애인 관련 시설과 기관에서 일하기 전에는 이불 장사하셨다면서요.
네. <laughs> 네네네네.
<laughs> 그 얘기도 좀 들어볼까요?
제가 이불, 네네.
예, 예.
제가 이불 장사를 좀 했었는데요.
네.
대학교 4학년 때 저희 학교 선배님하고 창업을 해서, 네네.
예, 예. 아, 창업하셨었구나. 예.
동업을 좀 같이 했었습니다.
음,
백화점에서 이제 침구류 등을 판매했었고, 이불 제품은 이제 각 공장에 OEM 방식으로 생산을 해서 판매를 했었습니다.
예, 예. 음. 아, 그럼 그때 경험이 지금 원장 생활하신 데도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예, 예.
제품의 제조라든지 생산이라든지 유통이라든지 마케팅이라든지 뭐 AS라든지 이런 부분에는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음, 음, 음. <laughs> 예, 예. 예전에 이제 선배님이랑 두 분이서 다 하셨지만은 지금은 그래도 좀 70명의 식구들이 있으니까 일을 좀 상대적으로 좀 나눠서 하는 분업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70여 분 되다 보니까 시설이 이제 잘 부서별로 조직이 돼 있고 부서별로 이제 저희 선생님들이 사회복지 선생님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열심히 맡은 일을 열심히 하고 있어서 좋습니다.
음. 그렇죠. 예. 예. 어. 네.
<laughs>
아니, 근데 그 이불 장사하시다가 어떻게 이렇게 장애인 관련 이불 장사 잘 안 됐나요?
아니요, 이불 장사가 잘 됐고요.
<laughs> 잘 됐어요? 예.
네, 네, 네. 저희가 전국에 한 19개 매장 정도가 있었고요.
그런데 어떻게 또. 예.
예, 예.
아, 중국에? 예, 예.
저희가 전국에.
다 전국에?
네, 네.
네네네.
그 전에 아마 포천 연천에 수해가 났을 때 저희가 납품도 하고 이랬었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네, 네. 근데 저희 삼촌께서 이제 장애 자녀를 두고 계신데, 네, 네.
예. 아, 가족 중에 역시. 예.
이분이 이제 당신께서 세상을 떠나신 뒤에도 자녀들이 이제 안심하고 지낼 수 있는 그런 장애인 시설을 추진을 하셨었는데 안타깝게도 중간에 이제 돌아가시게 되고 뒤이어서 이제 저희 아버님이 이사장을 좀 잠깐 맡으셨는데, 예, 그때 이제 법인하고 시설이 좀 어려움을 겪어서 제가 좀 총각대에서 <laughs> 도와드리러 내려가게 됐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걱정 많이 하시죠. 예. 음, 음, 음. 아, 아, 아. 예, 예, 예. <laughs> 그렇군요.
네네.
그럼 저 복지 분야 실무 경험이 이제 또 현재 원장으로 계신 시설 운영에도 많이 도움이 또 될 것 같은데 역대 원장과 다르게 좀 집중하고 있는 사회 계획이라는 게 좀 있을까요?
네, 저희 판매 시설이 이제 2차 공공기관 지방 이전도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코로나 사태 이후에도 저희 판매 시설의 이제 지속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직원들 역량 향상을 위한 교육 그리고 훈련 그리고 현재 하는 업무를 전자화하는 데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예. 보다 많은 중증 장애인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시설에서 많은 제품들이 좀 팔려야 될 텐데 판로 개척에는 좀 어려움이 없는지요?
네, 서울시 장애인 복지정책과 일자리 창출팀에서 많은 도움을 받고 있기는 한데요.
예.
우선 자체 인력이 부족해서 좀 충원되었으면 하고요.
음.
근래에는 이제 코로나 정국으로 활동 범위가 제한되어서 어려워졌습니다.
음. 네. 근데 아직도 중증 장애인이 만든 생산품을 좀 질이 떨어질 거다 이런 편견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을 텐데 장애인 생산품을 구매해 주신 분들의 반응, 그러니까 고객들의 반응은 어떤지요?
실제 구매자분들은 장애인 생산품 품질에 대해서 만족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예, 예.
우리 판매시설의 판매 제품은 국가기관인 보건복지부에서 인증받은 중증장애인 생산품으로 품질을 보증합니다.
음. 예, 예.
특히 우리 판매시설은 납기나 그다음에 다양한 제품을 이제 동시에 납품하는 그런 우선구매 지원에 대해서 수요기관들이 대단히 흡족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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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실제적으로 뭐 주변 분들이라든가 고객분들 중 반응 중에 좀 기억에 남는 게 좀 있으신지요?
예를 들어서 이제 식품류나 또는 견과류나 이런 것들을 좀 받고 나서 또 수혜품 같은 거를 보면 대단히 놀라워하시죠.
음. 예, 예. 음.
이렇게 이쁘고 <laughs> 정성스럽다.
어. <laughs> 예, 예.
또 발달장애인 분들이 이렇게 그 디자인하신 에코백이나 이런 거를 보시면 이제 되게 좀 놀라워하시죠.
음. 아.
그 예술적 감각에.
그러고 보면 아직까지도 우리 사회 인식에 그건 좀 장애인이 만든 상품은 좀 아직까지는 그런 선입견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시니까 이렇게 놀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laughs> 예.
네, 이거를 이제 그 착한 소비를 제품 자체를 보고 할 수도 있고 또는 그걸 만든 사람을 보고 할 수도 있는데 약간 시혜적이거나 동정적인 입장에서 구매하신 분들이 그런 놀라움을 표현하실 때가 있죠.
음. 예. 네네. 음. 그렇군요. 이제 원장 되셨으니까 더 많이 그 판촉 활동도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laughs> 바쁘시죠?
네. <laughs> 네, 지금 좀 대외 활동도 좀 있고요.
<laughs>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생산시설이나 이런 것들을 자주 좀 찾아뵙고 어려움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좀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근래 이제 코로나 관련해서 이게 그 장애인 직업재활시설들이 이제 방문이나 이런 것들이 제한돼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요즘에, 예, 그렇죠. 음.
그래서 좀 어려움을 좀 겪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자, 그렇다면은 이제 올 추석에 부모님께 보내드릴 선물을 우리 중증 장애인들이 만든 그 생산품으로 주문을 해보면 어떨까 싶은데 추석 선물 세트 뭐 준비하셨겠죠?
아, 네.
<laughs>
중증장애인 생산품으로 추석 선물 세트를 주면 되게 의미가 좀 있을 것 같고요.
아, 그럼요. 예, 예.
네, 준비가 잘 돼 있습니다. 올해 추석에 부모님께 건강 유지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건강식품류, 곡식류나 떡 또는 발효 원액, 홍삼 원액류, 예, 상주 꽃감, 견과류 세트 등등이 있습니다.
네. 음. 음. 아, 그렇죠. 예. 예, 예.
장애인 생산품은 이제 원료하고 생산 과정을 모두 정직하게 운영하고 생산 유통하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맞아요. 네네. 예.
네.
우리 발달장애인분들 같은 경우는 또 일을 하실 때는 우리가 꾀를 부린다 하죠. 그 전혀 없이 정말 성실하게 일하시거든요.
네, 네, 규정된 대로, 매뉴얼대로 하시는 경향이 많이 있으시고.
<laughs> 예, 예. 그 전화로 주문하실 분들도 좀 있을 것 같은데 방송에서 좀 전화번호도 좀 알려주시죠.
아, 그럴까요?
예, 네네.
네네. 저희 주문은 1666-1030번입니다.
네.
일자리 육성, 육성, 육성.
아.
예, 일이 있어야 삶이 있다.
음.
아, 그러니까 1666-1030으로 전화 주시면은 예, 친절한 상담원이 항시 대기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예, 물론 이제 온라인 쇼핑몰이 있는데요.
아, 네네.
네네, 에이블마켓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아, 그렇군요. 예.
네.
명절에 대형마트에서 살 수 있는 흔한 참치 선물 세트가 아닌 우리 중증 장애인들이 정말 정성 들여서 만든 제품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그 구매 방법 그 외에도 좀 다른 게 있으면 좀 알려주시겠어요?
아, 네. 아까 말씀드린 이제 에이블마켓이 있는데요. 저희 에이블마켓은 이제 우리 서울 판매시설에서 운영하는 장애인 생산품 쇼핑몰입니다.
예, 예.
아, 현재 전국 700여 개 장애인 생산품 생산시설 만든 장애인 생산품 3,000여 개 품목 입점돼 있어요.
음. 예.
네, 화장지, 복사용지, 사무용지는 물론 이제 마스크나 세정제 등이 입점돼 있습니다.
음. 네.
특히 요즘 코로나 방역으로 이제 다양한 상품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음.
다음이나 네이버에서 에이블마켓이나 서울특별시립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 이렇게 검색하시면 링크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러시군요. 가족분들은 어떻습니까? 저 원장 되시고 나서 좀 바빠지시니까 좀 <laughs> 좋아하시기도 할 것 같고 안 좋아하시기도 할 것 같은데 응원 좀 많이 해주시나요?
<laughs> 네, 이제 좀 자랑스러워하는 점이 좀 있고요.
예, 예.
애기들은 이제 대학도 졸업하고, 아들은 군대가 있고 이래서 <laughs> 제 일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여건은 좀 돼 있습니다.
음. <laughs> 그렇군요.
네.
오늘 저 여기가 이제 보이는 라디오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모르실 텐데 오늘 입고 오신 분 옷이 그 유니폼인가요? 에이블 마켓이라고 써 있어요. 지금 보니까.
아, 네. 한쪽은 에이블마켓, 한쪽은 이제 서울특별시립 장애인 생산품 판매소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옷이 사실은 코리아 센터라고 그 업체 사장님이 전국에 있는 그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 종사자들에게 요번에 이제 무료로 후원을 좀 해주셨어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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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러셨구나.
네, 네.
예. 도와주시는 분들도 그만큼 많으니까 예, 제품도 좀 잘 팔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끝으로 장애인의 행복한 내일을 위한 우리 원장님의 포부라고 할까요? 앞으로 꼭 내가 이것만큼은 이루고 싶다. 꿈에 대해서도 좀 들려주시죠.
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서울 판매시설이 판매에만 국한하지 않고 우리 민간 자원하고 복지 자원이 잘 연계를 해서 사회 구성원으로 이게 따뜻한 사회를 위해서 각자 이제 선한 영향력을 주고받는 그런 복지 세상을 좀 앞당기는데 좀 일조를 했으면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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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를테면 요번에 이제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는 장애인 거주시설 장애인분들을 위해서 장애인 생산품으로 코로나 키트를 만들어서 지원하신 한국장애인복지시설협회 회장님이 계셨었고요.
음. 예. 아. 예, 예.
그다음에 이제 또 장애인 행사를 후원하고 또 쇼핑몰도 제작 지원해주고 또 아까 말씀드린 전국 판매시설 직원분들한테 시원한 여름 유니폼을 후원해주신 코리아센터 사장님도 계셨고, 또 저희도 2월에 우한교민 위로 방문으로 충청남도 지사를 찾아뵙고 우리 장애인 생산품을 기부해서 저희도 도움을 받기만 하는 복지시설이 아니고 사회가 어려울 때는 또 받은 도움을 되갚는 그런 일들이 더 많이 좀 확대됐으면 좋겠다.
음. 음. 예. 음. 예, 예. 아. 그러시게요. 예, 예. 음.
그런 일이 더 많아지도록 제가 좀 노력했으면 좋겠다.
네. 예.
이것이 저희 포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원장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방송 열심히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토요초대석 오늘은 서울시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 이상익 원장과 함께했습니다. 박은옥 정태춘이 부릅니다. 봉숭아.